사우디아라비아는 이슬람교의 역사적 발생지이자 수니파 이슬람의 종주국입니다. 코란을 바탕으로 한 이슬람법인 샤리아법을 국가의 기본 법으로 하는 절대 군주국가로 국왕이 종교의 수장도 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이슬람의 제1의 성지 메카가 위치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무슬림들에게 메카가 중요한 이유는 알라를 위해 지어진 최초의 신전으로 여겨지는 카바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슬람 율법에 따르면 카바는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에 의해 지어졌다고 전해집니다. 메카는 무슬림들이 죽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방문해야 하는 곳이며 매년 라마단 기간과 하지라 불리는 성지순례 기간이 되면 200만 명이 넘는 무슬림들이 메카를 방문합니다. 무슬림들은 메카 이외의 방향으로 드리는 기도는 알라가 받지 않는다고 믿으며 지금도 나침반으로 메카의 방향을 찾아 기도하고는 합니다. 매년 하지 기간이 되면 수많은 무슬림들이 메카를 찾습니다. 그러나 수백만 명의 순례자가 모이는 이때에 극심한 더위와 압사 사고 등으로 인해 매년 많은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2024년 하지 기간에는 1,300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밝혀졌는데 무슬림들은 성지순례 도중 사망하는 것조차 특별한 행운으로 여깁니다. 구원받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원하나 이들은 결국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력한 이슬람의 영이 자리 잡고 있던 사우디아라비아에 최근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2016년 비전 2030을 발표하고 2019년에는 여성의 운전을 허용하였으며 처음으로 관광 비자를 발급하는 등 개혁적인 개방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궁전에서 미국 복음주의 단체의 수장을 공개적으로 만나기도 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여전히 기독교 박해 순위 13위에 달하지만 기독교 인구는 4%에 이릅니다. 이 중 대다수는 해외 이주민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국가 인구의 40%를 차지하는 외국인 가운데 필리핀, 인도 등 많은 기독교 디아스포라가 존재합니다. 이슬람의 발상지인 이 땅 가운데 아시아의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우디아라비아의 교회의 존재나 활동은 공식적으로 알려진 것이 거의 없지만 지속적인 핍박에도 기독교인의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곳의 기독교인들은 여러 박해와 위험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라마단 기간 사우디아라비아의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일어나 이 땅을 묶고 있는 거짓과 어둠의 권세를 끊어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문을 강권적으로 여시는 가운데 더욱더 많은 사역자들을 보내사 십자가의 구원이 이 땅을 덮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구원받기를 원하나 헛된 신을 찾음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을 통한 참된 구원이 임하도록 사우디아라비아의 견고한 영적인 진이 파하여지고 고난과 핍박에도 무릎 꿇지 않는 제자들이 세워지도록 수많은 디아스포라가 이 땅 곳곳을 복음으로 덮는 거룩한 부흥을 주시도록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